자, 말씀드린 순간 네 분 오셨는데 국회의원들이라 양복을 다 입고 왔어요.
<laughs>
아까하고 완전히 달라. 색깔도 똑같다 거의.
교복.
청색 계열이야.
작업복.
민주당 색깔보다 조금 진한. 야, 이러니까 컴컴하지.
교복이에요.
아, 자, 한 분 한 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김교흥 의원님 오셨고요.
예, 안녕하세요.
네.
예, 김교흥입니다.
자, 우리 초창기 우리 박시영 TV의 개국공신 문정복 의원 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그다음에 우리 김영호 의원 오셨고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사랑합니다.
<laughs> 자, 김용민 의원 오셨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김용민입니다.
네. 오늘 저기 두 분은 조금 시간 되고 두 분 아마 바삐 움직일 것 같은데, 왜냐하면 선거철이라 지금 이제 김교흥 의원님께서는 인천시당위원장 도전하시고 계시고, 또 김영호 의원께서는 또 서울시당 위원장에 도전하고 계시는데, 두 분 얘기를 간단히 먼저 좀 듣고 보내드리고 나머지 시간을 우리 김용민 의원하고 문정복 의원과 재밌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두 분을 조금 먼저 예, 재미없는 사람 두 사람 먼저 보내려고 하는 거야 지금.
재미없는 분 재미없으세요.
네, 우리
<laughs>
우리 재밌는데 내가.
김교흥 의원은 원래 개인적으로 만나면 재밌어요, 사실.
<laughs>
너무 재밌어요.
알죠.
재밌는데 이 방송이나 이런 때는 또 이 엄중하게 말씀하셔서 사람들이 번접하기가
네.
아니, 목소리가 원래 제가 그래서 그래요.
어려운데 걸걸하잖아요. 예.
실제로 엄청 재밌어요. 응.
근데 이번에 인천시당은 그 김교흥 의원님하고 또 한 분이 누구시죠? 경쟁자.
맹성규.
아, 맹성규 의원 두 분이 지금 경합을 하고, 선거는 언제 합니까?
네. 8월 7일입니다.
그러면 권리당원 투표를 언제 하는 겁니까?
4일, 5일, 6일.
아, 4일, 5일, 6일 얼마 안 남았네요.
예, 예.
근데 왜 출마하신 겁니까?
아, 지금 우리 대한민국도 위기고, 그리고 우리 인천시는 더 위기거든요. 그러니까 위기를 기회로 바꾸려면 뭔가 경험 있고 또 유능한 사람이 좀 돼야 이게 이기는 정당, 민주당 시당을 만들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동안에 김대중, 노무현, 문재인 대통령의 가치를 제대로 이제 실현해야 될 때가 왔다. 아, 그래서 좀 더 권리당원 분들에게도 이 아고라 광장 같은 거를 만들어서 우리 의사에 함께 참여해서 정당 운영하는데 함께 했으면 좋겠다.
네.
그다음에 민주정치학교도 만들어서 청년들이 정치를 할 수 있게끔 체계적으로 좀 했으면 좋겠다. 그리고 인천의 현안 문제가 많은데 현장에 가서 우리가 문제를 풀어야 되거든요. 현장에 답이 있다. 그런 역동적이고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시당을 만들기 위해서 출마했습니다.
아니, 지난번 개항을 해 이재명 후보가 나섰을 때 열심히 도왔습니까?
네. 도왔죠. 네, 네, 그렇습니다.
확실합니까? 이재명 의원과 오래된 사이죠?
네. 아, 그러면 제가 2008년도에 민주당 수석부총장 할 때 이재명 후보가 우리 당에 이 비상근 부대변인으로 오셔서 저하고 아주 가깝게 지냈죠.
예. 아니 근데 대선 때 왜 정세균 도왔어요?
그건 정세균 후보하고는 워낙 제가 그 전부터 돈독한 관계라 정치하는 사람이 신의가 있어야 되지
예. 아,
아, 좋은 얘기
않겠어요?
그 다음에 낙선한 다음에 또 이재명 후보를 열심히 돕긴 했죠.
해요.
그럼요.
제가 그렇게 알고 있어요, 사실. 다 꿰뚫고 있습니다.
많이 돕고 있습니다. 오늘도 좀 일찍 가는 게 이재명 후보가 오늘 인천에서 콘서트가 있어요.
예. 예.
그래서 7시부터.
아, 그 중요한 자리네요.
예, 그렇습니다.
이재명 후보도 원래는 오늘 모시려다가 좀 다음 주로 미뤘어요. 유튜브 쪽을 다음 주에 출연하신다고 그래서. 아, 이번에 이길 자신 있습니까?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 자세가 돼 있어요, 지금. <laughs> 이길 수 있습니다. 이게 아니라 열심히 하겠습니다. 정답을 말씀하고 계신데 우리 마지막으로 지지자들에게 한 말씀. 예.
예, 지금 우리 당도 좀 위기고요. 대한민국도 위기고 인천시는 더더욱 그런데요. 이거를 막아내고 다음번 선거를 준비할 수 있는 이기는 정당을 우리 민주당을 만들어야 합니다. 그래서 그동안 제가 중앙당의 수석부총장도 했고 그리고 국회 사무총장도 하고 인천시에서는 부시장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험을 가지고 정말 경쟁력 있는 이길 수 있는 정당 인천시당을 만들기 위해서 출마를 했는데요. 많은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우리 박시영 TV와 함께 해서 도와주시면 제가 열심히 해서 인천에서부터 우리 불씨를 다시 되살리겠다 이런 말씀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문정무 의원이 옆에서 지켜보셨는데 대선 때 열심히 뛰셨습니까?
네. 아, 그렇고요.
이게 중요해.
아, 진짜 열심히 하셨고요.
예.
제가
제가 상임위를 같이 했잖아요.
예.
우리 김교흥 의원님하고 정말 열심히 하셨습니다.
예.
저 문정복 이름을 걸고 맹세합니다.
예.
대선 때 총괄 특보단장을 했어요.
예.
맞아요.
그래서
아.
예.
직능사회 특보들만 우리가 100만을 했습니다.
예. 아니 저는 문정무 의원님이 얘기하면 믿어요, 일단.
아, 그럼요.
예.
예.
열심히 뛴 걸로.
제 동생이잖아요. <laughs>
<laughs> 자, 얼른 가십시오.
예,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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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 예.